반갑습니다. 엑셀에 대한 튜터 엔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버튼 하나로 마지막 셀로 이동하는 논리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여기에 보시면 수강생 신규 명단 리스트가 나와 있고요. 여기에서 어떤 명단 끝으로 이동이라는 이 네모 박스가 있습니다. 마우스 커서를 이쪽으로 밀어 넣게 되시면 손가락 모양으로 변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 상태에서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신규 수강생 명단 끝부분에 문자가 위치한 그 다음 구간 공백에 이렇게 셀 포인터가 위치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홍길동 92라고 입력을 하고요. 등록 일자를 이런 식으로 입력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금액을 30만원 정도 해주시고 중급으로 등록을 했다고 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등록한 학습 진도에 따라서 92B라는 고유 ID 값이 출력이 되는 논리로 짜져 있고요. 여기서 어떤 신규 학생이 추가가 되었을 때 명단이 이렇게 팝업이 되는 논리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이 아니라 명단 끝으로 이동하는 이 논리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렇게 클릭하시면 우리가 아까 입력했던 홍길동 92 아랫부분에 셀 포인터가 위치한 거 보여지시죠? 이 논리를 어떻게 짜는지 문제 시트로 넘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ID와 신규 수강생 리스트를 이렇게 데이터 유효성 검사에 의해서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ID와 고유 ID 값과 등록일 그리고 학습 진도가 이렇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린 여기에서 두 가지 논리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신규 함수로 배우게 될 코드 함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기에다가 는 해주시고 코드 입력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괄호 열고요. 왼쪽에 있는 지금 빈칸이지만 지금 아무 값도 입력이 되어 있지 않지만 빈 여백을 셀 주소 M13번으로 해서 입력하도록 하고요. 괄호 닫아서 엔터 치도록 할게요. 현재는 빈칸이기 때문에 이렇게 value 오류 값이 출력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제가 숫자 1을 입력을 해볼게요. 그랬더니 코드 값이 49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문 A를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그랬더니 A는 65라는 코드 값을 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한글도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가 입력하고 엔터 쳤습니다. 그랬더니 45,217이라는 값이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글을 입력했을 경우에 어떤 코드 값이 출력되는 논리를 매치 함수의 lookup array 인수로 사용함으로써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array 구간의 값을 지정받을 겁니다. 여기서 그 논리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간단하게 매치 함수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는 해주시고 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괄호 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lookup value 값은 임의로 1, 10, 100, 1000만, 10만이란 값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찾고자 하는 값은 10만이란 값이고요. 여기에서 콤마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lookup array는 우리가 지금 찾고자 하는 열 구간을 범위로 지정해 주셔야 됩니다. 10만이란 값을 B열 전체를 이렇게 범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0만이란 이 숫자 값이 들어와야 되는데 우리가 지정한 이 구간은 문자 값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B열 전체 범위 구간을 코드 함수로 감싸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B열 전체 값이 코드라는 함수에 의해서 각각 행번호는 고유한 코드 값을 출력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논리 하나 더 콤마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지금 뭐뭐보다 작음이라고 파란색 음영이 선택되어져 있죠. 그리고 왼쪽에 설명을 이렇게 참고해 보시게 되면 value 값보다 작거나 같은 값 중 가장 큰 값, 이 논리를 기억하시기 위해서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lookup 함수와 VLOOKUP 함수의 유사값 논리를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우리가 찾고자 하는 기준값보다 작아야 되지만 작은 값 중에 최대값, 가장 큰 값이라는 논리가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 이 1이라는 숫자는 true에 해당하는 논리고요. 어떤 기준값보다 작은 값 중에서 가장 큰 값이라는 논리를 사용해 볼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주의 깊게 보셔야 될 문구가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오름차순 정렬이 되어 있어야 된다는 이 논리입니다. 왜 오름차순 이 논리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유사값 논리 1을 넣고 괄호를 닫고 엔터를 치도록 할게요. 그러면 현재 출력되고 있는 매치에 의해서 행번호 값은 93이란 값이 출력이 되고 있어요. 자, 여기 한번 쭉 내려가 보도록 할까요? 그랬더니 지금 우리가 문자가 들어가 있는 이 값 구간의 왼쪽에 있는 행번호 값을 확인했더니 93이라는 행번호 값이 출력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10만이라는 기준값에 작은 값, 10만보다 작은 값 중에 최대값이란 논리에 의해서 마지막 행 구간이 지정이 됐어요. 하지만 여기에서 주의 깊게 봐줘야 될 게 오름차순 정렬이 되어 있어야지만 제대로 된 값을 출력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오름차순 또는 내림차순 정렬이 되어 있지 않으면 매치 함수는 찾고자 하는 이 숫자값 구간에 가장 마지막 문자 행 번호 값을 출력해주는 논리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잘 한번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유사값 논리가 이렇게 숫자 1로 들어와 있죠. 여기에서 제가 오름차순으로 어떤 값을 정렬해 보도록 할게요. 가나다라 마바. 자, 이런 식으로 정렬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구간 옆에다가 는 해주시고 코드 함수 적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옆에 있는 값을 참조해서 엔터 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값을 아래로 붙여 넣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름차순이 되어진 이 값 범위 내에서 값이 이런 식으로 오름차순, 그러니까 작은 값부터 큰 값까지 이렇게 출력이 되면서 여기 코드 함수로 출력되는 이 값 범위도 값이 점점 커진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오름차순 정렬을 해 놓더라도 범위를 지정해 놓은 이 구간에 가장 마지막 행 번호 값을 출력하는 논리가 있습니다. 정렬이 되어 있던 정렬이 되어 있지 않던 우리는 이 범위를 지정한 구간에 마지막 행 번호 값을 출력하는 논리로 매치와 코드 함수 논리를 사용할 겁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신규 수강생 명단 이 구간에 가장 마지막 범위 구간에 문자값 이 부분을 출력할 수 있는 논리를 짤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MATCH 함수와 CODE 함수를 이용해서 문자 값이 들어가 있는 가장 끝 구간에 있는 문자 행 번호 값을 MATCH CODE 함수를 통해서 출력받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떤 도형과 이름 정의를 통해서 링크를 걸어서 원하는 지점으로 이동을 해 볼 겁니다. 그 논리를 어떻게 짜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필요한 건 뭐냐면 도형이 하나 필요합니다. 그래서 도형을 이런 식으로 하나 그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구간에 마지막 행으로 이동 문장을 하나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정렬을 가운데로 이렇게 한번 맞춰 보도록 할게요. 글자도 좀 굵게 표현을 해보도록 하고요. 글자 크기를 좀 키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채우기 색깔을 조금 연한 파란색 계열로 바꿔볼까요? 그리고 나서 윤곽선을 없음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안에 있는 글자 색깔을 검정색으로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도형으로 오셔서 자유형 도형을 선택해 주시고 나서 이런 식으로 좀 포인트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윤곽선을 검정색으로 해주시고 굵기를 3포인트 정도로 바꿔주시고요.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마지막 구간에 이렇게 포인트를 위치해 주시도록 하고요. 이렇게 모양을 예쁘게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 행 이동이라는 이 구간에 포인트가 하나 생겨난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나서 우리는 지금 이름 정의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이름 정의는 어떻게 사용을 할 거냐면 지금 이 빈 셀 아무 곳이나 괜찮습니다. 클릭을 해주시면 N5번이라는 주소 셀이 출력이 되고 있죠. 이 구간에 오셔가지고 마지막 행이라고 입력을 하고 엔터를 치도록 할게요. 그러면 N5번 주소 값이 마지막 행이라는 이름 정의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행으로 이동이라는 이 도형을 클릭하시고요. 마우스 우측 버튼 누르시고 링크라는 이 카테고리에 있는 메뉴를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연결 대상이라는 이 구간에 4개의 메뉴가 이렇게 팝업이 되는데 우리는 현재 문서를 클릭을 해 주시고 나서요. 정의된 이름 이 안에 보시면 우리가 아까 이름 정의했던 마지막 행이라는 값이 들어와 있죠. 이 부분을 선택해 주시고 확인 누르도록 할게요. 그러면 도형 쪽으로 마우스 커서를 쭉 밀어넣게 되면 손가락 모양으로 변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 부분을 딱 클릭을 하면 우리가 아까 이름 정의했던 이 구간으로 마우스 커서가 이렇게 이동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름 정의한 이 구간에 도형을 클릭을 했을 때 우리가 원하는 부분에 마지막 문자 값이 있는 B열의 마지막 행번호 값을 출력을 하고 그 밑에 빈 셀 한 칸으로 이동을 해서 새로운 신규 수강생이 등록되었을 경우 이름을 바로 입력할 수 있는 논리를 짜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컨트롤 F3번 키를 눌러주시도록 하고요. 마지막 행이라고 우리가 이름 정의했던 이 부분에 오셔가지고 더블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참조 대상을 우리가 좀 바꿔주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는 해주시고 INDEX 괄호 열도록 할게요. 출력하고 싶은 구간은 어디냐면 B열 전체입니다. B열 전체 중에서도 위치는 어디냐면 행번호 값으로 봤을 때는 문자가 있는 마지막 행번호 값을 출력하면 될 겁니다. 그래서 콤마 찍고 매치하도록 하고요. 아까 우리가 논리를 짰던 그 식을 그대로 입력하도록 할 겁니다. 1, 10, 100, 1000만, 10만 이 값을 찾을 건데 어떻게 찾을 거냐 하면 콤마 찍고 CODE 함수 적어주시고요.
괄호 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찾고자 하는 범위가 들어갔던 INDEX의 첫 번째 인수값 그대로 B열 전체를 범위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괄호 닫고요. 콤마 찍고 매치 함수의 마지막 인수 매치 타입으로는 유사일치 논리 숫자 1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기준값보다 작은 값 중에 최대값 논리를 넣어주도록 하고요. 괄호 닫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게 되면 우리가 찾고자 하는 문자값의 마지막 행번호를 출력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마지막 행번호 값이 있는 이 구간을 선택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문자값이 있는 그 다음 행을 이렇게 범위가 셀 포인터가 범위를 지정하게끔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플러스 1 해서 문자값이 있는 마지막 행 다음 행을 지정할 수 있도록 플러스 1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INDEX 함수 괄호 닫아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확인 누르도록 할게요. 이름 관리자, 이름 정의가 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닫기 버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행으로 이동이라는 이곳에 오셔가지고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홍길동 90번이 있는 문자값 바로 아랫부분에 셀 포인터가 이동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홍길동 91 입력을 하고요. 새로운 날짜 입력을 해주시고 등록값을 30만원, 과정은 중급으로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아이디가 생성이 되었고요. 홍길동 91 다음에 마지막 행으로 다시 한번 클릭을 하게 되면 홍길동 91 다음 행인 95번 행에 이렇게 셀 포인터가 위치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INDEX MATCH 그리고 CODE 함수 논리를 이용해서 클릭 한 번으로 우리가 원하는 셀로 이동하는 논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강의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감사합니다.